안녕하세요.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제가 지금 급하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왜 카메라를 켰냐면 제 여자 사람 친구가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제가 당구 유튜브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당구를 배워보고 싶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를 그냥 당구를 제대로 알려주려고 하다가 그 친구가 굉장히 리액션도 좋고 좀 멍청하진 않지만 굉장히 순수하고 순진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당구를 엉터리로 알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몰래카메라를 일단 찍고 그 다음에 제대로 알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한 삼십 분 후면 친구가 도착합니다. 친구가 오고 난 다음부터 제가 친구를 알려주는 모습을 유튜브로 촬영하겠다라고 하고서 몰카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가 오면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들고 할 거.
우와, 우와. 줘봐, 나도 들어볼래. 어디야?
어?
아,
어, 거기가 마이크. 그래서 그냥 이 정도 거리에서 얘기해도 되니까 아직 어, 괜찮아.
나 너무 앉아있는 거 다 보이는 거 아니지?
뒤꿈치 들려면 더 들고 키 커 보이려면 <laughs> 시작한다.
어.
안녕하세요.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인 이 여분이 당구를 배우겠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오늘 당구를 알려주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와 왜 당구를 배우려고 하는지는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고 또 가도 되지?
어. <laughs> 그냥 너 뭐
저는 쫑프로님의 대학 동기, 대학 동기 몇 년 됐냐, 우리? 안녕하세요. 저는 쫑프로님의 대학 동기이자 한 십일 년 지기 친구입니다. 저는 당구를, 당구를 몰라. 어떡해. 당구를 배우려고 하는 계기가 이제 저는 회사원이기 때문에 일집 일집 하다가 가끔 이제 여가 생활을 하는 게 술밖에 없다 보니까 그래서 당구를 좀 배우려고 여기 십 년 지기 쫑프로님을 찾아왔습니다.
아주 잘 찾아왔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자리로 가서 당구를 제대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큐대를 골라야 돼요. 큐대를 한번 고르겠습니다.
큐대가 뭐가 다릅니까?
여기 보면은 큐대가 되게 많잖아요. 이 중에서 딱 가장 이상적인 큐대는 자기 턱에 딱 닿을 만한, 이게 너무, 이게 너무 짧은 거예요. 자기 턱에 닿을 만한, 어? 딱 좋아요. 지금 턱에 닿을락 말락하죠? 이쪽으로 와서, 자, 지금 이 센티미터 정도? 어, 이 센티미터 정도 거리가 있기 때문에 아주 적합한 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구장 가셔서 큐대를 고르려면 이렇게 한번 대보고 몇 센티미터가 되는지 보고.
키가 큰 사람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아, 키가 큰 사람은 익스텐션이라고 여기 뒤에를 이어줄 수 있는 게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와.
가지고 계세요? 자, 이게 익스텐션이라고 하는 건데 저처럼 지금 보면은 턱에 너무 거리가 멀잖아요. 그럴 때 여기 뒤에다가 껴가지고 길이를 맞춰서 턱에 닿게끔 해서 하는 게 이 큐의 기능입니다.
오.
가지고 계세요? 자, 이제 알맞은 큐대를 골랐으니까 이쪽으로 오세요. 자, 이제 알맞은 큐대를 골랐으니까 한번 적절한 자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당구를 쳐보신 적이 있나요?
아, 저는 포켓만 쳐보고 삼구, 사구 이런 거는 구경만 했습니다.
아주 좋은 상황입니다. 당구를 어설프게 혼자서 배워보신 분들은 잘못된 자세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어. 어.
그리고 오해도 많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당구를 아예 처음부터 저한테 배우시는 게 정말 축복되고 행운인 거죠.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오른손잡이세요? 왼손잡이세요?
오른손잡이.
그러면은 포켓볼 칠 때 오른손으로 치셨죠?
네.
이 포켓볼은 이 오른손 동작이 굉장히 중요해요.
음.
그래서 오른손잡이들은 이 오른손에다가 큐를 들고 이제 왼손으로 큐거리를 합니다.
예.
근데 당구는 이쪽 손, 이쪽 손에 이 큐거리라고 하거든요, 이거를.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왼손을 큐에다 들고, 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좀 오세요.
오.
좀 안 보이니까. 왼손으로 들고, 처음에는 어색할 수가 있어요. 포켓볼부터 치신 분들은 어색할 수가 있어요.
오.
근데 포켓볼은 이 샷이 중요하기 때문에 오른손을 큐에 들고, 당구는 이게 흔들리면 안 돼요.
아.
그래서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 손을 오른손으로 쓰고 이 샷은 왼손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알려주면은 이 공을 오른쪽을 치면은 얘가 공이 오른쪽으로 가고요.
네. 네.
이 공을 왼쪽을 치면은 공이 왼쪽으로 갑니다. 한번 쳐보세요.
어디로 칠까요? 제 맘대로 쳐도 됩니까?
여기 공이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공이 가게끔 한번 쳐보세요.
오른쪽이.
네.
자세를 먼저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닐까요?
아니, 자세는 포켓볼하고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갔습니다. 아, 얘가 이렇게.
잘했어요. 잘했어요. 재능이 있으시네요.
와.
근데 지금 제가 치는 거랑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제가 치면은 공이 아까 전에 갔던 것보다 더 원활하게 갈 거예요. 원활하게 가죠.
못 쳤는데요.
아니, 지금 맞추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아, 맞출게요, 맞출게요.
<laughs> 네. 네.
맞출게요. 자, 공이 이렇게 이쁘게 가죠. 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초보자들은 이거를 처음에 습관을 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야구 좋아하세요?
아, 야구를 저는 아, 아예 모르는데요.
아, 그래요? 그 야구 치는 건 봤죠?
네. 봤죠?
야구 칠 때 보면은 이게 만약에 야구 빠따예요. 그럼 여기서 야구를 딱 공을 딱 맞고 나서 이 후동작이 더 중요하단 말이에요.
네. 네. 어, 어, 네.
그거 알죠?
들어, 네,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공을 이쪽으로 보내고 싶으면 방망이를 이쪽으로 흔들고, 공을 이쪽으로 보내고 싶으면 이렇게 맞더라도 공을 이쪽으로 뻗어줘야 돼요.
어, 네.
이렇게 뻗는 게 아니고.
아, 어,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공을 치고 나서 후동작이 중요해요.
음,
그래서 이거를 치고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이게, 이게 꾸질꾸질 가잖아요, 공이.
아, 네.
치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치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아,
이거를 전문 용어로 바디 시네르라고 합니다. <laughs> 한번 따라해 보세요.
네?
아, 이게 당구가 저희는 태권도가 주 스포츠잖아요.
네. 어, 어, 네.
당구는 어느 나라예요?
몰라요.
당구는 벨기에예요.
벨기에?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벨기에식 용어가 많아요.
아, 발음이 좀 그러구나.
그래서 음, 바디 시네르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아, 오케이. 바디, 뭐라고요?
바디 시네르.
바디? 신네르.
예.
아, 나 너무 잘하는데?
어, 한번 해주세요.
바디 신네르.
어,
아니네? 이거 아닌데요? 바디 신네르.
어. 그게 원어민처럼 얘기하면 바디 시네.
네. 음.
<coughs> 죄송합니다.
해보세요. 예.
바디 시네르.
바디. 아까 제가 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자, 바디 신네르.
응, 맞아요.
아, 벨기에 한번 갔다 와야겠네요. 벨기에 한번 갔다 와야겠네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콩글리시로 몸시네루라고 많이 합니다.
음. 음. 몸시네르.
어. 그래서 제가 보여드렸죠? 치고 나서 후동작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게 바디 신네르?
예. 그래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어디로 가죠?
이쪽으로 와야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아, 그러면 공을 좀 가까이 놔두겠습니다. 맞추기 좋게끔.
아, 그게 더 좋은가요?
그렇죠. 그래서 공의 오른쪽을 맞추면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아,
근데 후동작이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죠? 잠깐만요.
야, 지금 가만히 있었잖아요.
너무 앞에만 탁 쳤네요. 어떻게 해야 되죠?
아니요. 지금 치고 나서 가만히 계셨잖아요.
어, 어떻게 해야 되죠?
바디 시나르.
이렇게 하고?
보내야죠.
어, 이거 이렇게 보낸다고요?
그렇죠.
아, 진짜요?
당구 치는 거 못 봤어요? 티비에서? 이게 포켓, 포켓볼이랑 자세가 많이 달라요.
저는 잘 안 보죠. 저는 그냥 즐기기용으로 쳤지.
한? 네, 한번 해보세요.
아, 이거를 또 큐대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내야 되는 건가요?
네. 이제 오른손이 편하신가 봐요?
얘, 얘 손, 얘 손은 어떻게 해야 되지? 헉, 어머, 그러네?
어.
헉, 어머, 그러네?
어.
아, 이걸 어떻게 보내냐?
아, 그래서 제가 알기로 최우람 선수가 그 포켓볼 선수였잖아요.
오, 네. 아.
당구 선수로 전향을 하는데 이 오른손 왼손을 바꿔야 돼서 많이 힘드셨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그럴 것 같네요. 습관이 아주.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자, 뻗으시고,
어, 어, 어?
그렇죠. 지금 큐를.
아, 근데 이게 흔들었, 흔들렸네.
근데 지금 모션이 너무 작아요. 저는 어느 정도 궤도에 올랐기 때문에 요거를 살짝만 이렇게 이렇게 바꿔도 이쪽으로 잘 가는데, 초보자분들이 더 원활하게 가기 위해서는 이거를 치고 나서 크게 크게 돌려주면 공이 더 이쁘게 가죠.
아. 다시 한번 시범을 좀 보여주시죠. 아. 아. 은근히 어렵네, 이거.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 죄송해요. 어디 가니? <laughs> 나 이거 잘라라.
<laughs> 자, 네.
자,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초크질이 안 돼 있어요.
제가 어, 너무 그 보내야 된다는 그 생각에 집중이 안 되네요.
초크질이. 네. 자, 이것 좀 들고 계실래요? 초크질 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초크질.
네. 초크질을 이렇게 무성의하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게 굳이 중요합니까?
중요해요.
아, 그래요?
이거를 진짜 당구 못 배우신 분들이 이거를 이렇게 무성의하게 하죠.
근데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를 진짜 제대로 하려면은 얘를 엄청 빡빡 문질러야 돼요. 빡빡. 그리고 이게 불편하다 그러면 이거 발 있죠?
네.
발로 여기 손잡이를 이렇게 긁으면 이게 큐가 돌아가요.
음. 우와!
요렇게 하는 게 프로들이 이렇게 해요.
우와.
한번 해보실래요?
근데 손가락에 가루가 다 날리는데.
아, 그래서 장갑을 끼는 거예요, 선수들.
아, 저 장갑 주시면 안 될까요?
잠시만요. 네, 장갑 드릴게요.
어디 손가락을 짜-, 껴야 되죠?
아, 당연히 이쪽 오른손이죠.
아, 맞아요.
오른손잡이하고 오른손. 그렇죠.
오, 그러면 나 요, 요 손으로 이렇게 해야지. 그럼 이렇게 해요?
어. 자, 이거 잡고, 그렇죠.
이렇게? 내 손, 여기?
그렇죠. 그 상태에서 이 손 놓으세요.
요거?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발을 대고, 그렇죠. 지금 초크가 벌리죠.
어.
됐어요, 됐어요.
어.
됐어요. 그만하세요.
<laughs> 네.
초크 달아요. 자, 큐를 잡고 공을 가까이 놔두겠습니다.
네. 다시 바디시나리.
치고 나서 바디 시나를 넣어주세요.
바디시나리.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야!
자, 한 번만, 제가 한 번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잡았어요.
보, 보내는 게 너무 어렵네요.
잡은 상태에서 이거를 치잖아요. 치고 나서 공이 굴러갈 거 아니에요.
치고 나서. 네.
그때
왜 그거 치고 나서 하는 건가요?
야구도 그렇듯이 치고 나서 후동작.
아, 그렇군요. 이게 신경 쓸 게 참 많네요, 이거.
당구가 어려운 스포츠예요.
아, 너무 어려운데?
당구가 기억력의 스포츠라고 하죠.
오케이. 치고, 치고 보내기.
아, 좀 가까이 놔둘까요?
아니, 아니요, 좋아요.
네.
아, 또 멈췄네요. 그쵸? 이렇게 해야 되나?
그래도 괜찮아요. 지금 좋았어요.
와, 이거 어렵다. 이거 하고 이렇게 떼야 되나요?
그렇죠.
이 손을요?
이 모션이 클수록 좋아요.
아, 익숙해지니까?
나중에는 이제 익숙해지면은 조금만 느낌만 줘도 이제 이쁘게 굴러가죠.
와, 어렵네.
자, 그러면은 조금 더 어려운 걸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원 쿠션으로 요렇게 보내는 연습을 했잖아요. 투 쿠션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쿠션, 투 쿠션 해서 맞을 거예요.
아, 오,
운 좋으면 쓰리 쿠션도 가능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면 바디 시네를 넣어야겠죠?
바디시네르.
그렇죠. 바디 시네를 자, 넣었어요?
둘.
맞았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야. 이것도 그거 보내야 되나요? 바디시네르? 아, 이거 기본입니까?
그럼요. 초보자 아니세요?
맞아요.
고수세요?
계속 이렇게 하는 겁니까?
네, 고수 아니잖아요.
이렇게 보내는 거죠?
그렇죠. 지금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보내야죠.
오케이. 아, 오케이.
네.
어, 어, 왜 그러죠?
자, 갔죠?
왜 그래요?
지금 문제가 뭐예요?
문제가
지금 문제가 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문제는 공이 처음엔 이쪽으로 가요.
어떤 공이요? 노란 공이요?
노란 공이요.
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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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처음에 이쪽으로 가잖아요. 여기 맞고서는 이쪽으로 가죠.
어, 예.
그러면 바디 시네르를 두 번 줘야 되죠.
어.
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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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넣고 이렇게.
아니, 그렇게 내가 한다고 그게 따, 따라오나요?
이게 중요해요. 처음에는.
우와, 그래요?
처음엔 진짜 중요해요.
신기한데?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 번만 봐주시, 해주시면 안 될까요?
지금 다시 한번 해달라고요?
두 번 한다고요, 바디시네르를?
네. 그래서 치면서 이쪽 갔죠? 이쪽 이렇게. 아, 이거 해주셔야 돼요. 해주셔야 돼요. 아, 왜요? 거짓말 같아요?
네.
저 못 믿으세요?
해보죠. 굴려먹는 거 아니죠, 지금?
아니에요. 아니, 못 믿겠으면 집에 가세요. 당구 배우러 오신 거 아니에요?
아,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 제가 해볼게요.
네. 이게 약간 미신적으로도 마음의 안정감이 생기고, 네.
네. 아, 그래요?
제가 끝나면 유튜브 영상으로 선수들이 그렇게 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아, 네네. 이쪽이죠?
왼쪽을 맞춰야죠.
우리한테 주면 안 될까요?
자, 그래서 올 때 한 번 더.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완전 엉망이고,
아, 원래 이렇게 어려운가요?
아, 원래 이게 지금 가장 쉽게 알려드린 거예요. 근데 여기 저한테 오프라인 레슨을 받고 계신 분들이 꽤 계신데 여성 수강생들 중에서는 굉장히 잘 치시는 편입니다.
음. 이야,
지금. 네, 진짜로.
진짜로?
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디
그래서 제가 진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엎드려 보세요. 이게 여기 이 팔을 조금 더 앞에 잡으세요. 그래서 한번 흔들어 보세요.
어디로 들어요?
이걸 흔들어 보세요. 이렇게. 좀 더 편하죠?
그쵸?
조금 더 앞에 잡아보세요. 흔들어 보세요. 더 편하죠?
어? 더 편하죠?
이게 바로 쫑프로의 레슨입니다. One point 레슨. 네, 그리고 요거를 요렇게 딱 요 상태에서, 네, 직각으로.
직각으로?
그 다음에 그 문희준 이거 아시죠?
네.
이거 이렇게, 네, 이렇게 그리워요 이렇게
<laughs> 칼걸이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하시고 더 엎드리세요.
예. 아, 더 엎드려야 돼요?
네, 그러면은 공의 두께가 더 잘 보여요.
오.
그렇죠? 그 상태에서
예. 여기서 바디 스냅까지 해야 돼요?
그럼요. 자, 네, 근데 지금 너무 밑을 때리고 있어요. 살짝 위에를 때려주세요.
어, 여기요?
이게, 이게
근데 그럼 이상하게 굴러가지 않나요?
아니에요. 이게 사람 머리라고 치면은, 네?
아, 이거 쫑프로님의 머리?
제가 이렇게 치는 거랑 이렇게 치는 거랑 고개가 앞으로 더 잘 나가잖아요.
예.
위에를 치는 게.
아, 오케이.
그러니까는 위에를,
오. 이 정도?
네!
칩니다.
네! 바디 시네르 넣고 반대로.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 오잖아요, 지금.
야, 내 동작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예요, 이게?
그럼요.
지금?
이걸 안 했으면은 아, 여기까지 왔죠.
안 왔죠? 아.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만 배우도록 하고, 제가 미리 말씀은 안 드렸는데 지금 칠만 명이 보시는 채널이에요.
네.
그래서 출연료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출연료?
네, 제가 깜짝 놀라는 모습을 담고 싶어서. 근데 제가 돈 봉투가 없어서 빵 봉투에 넣었습니다.
네네. 아, 여기서 한번 오픈해도 되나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이쪽으로 보시죠. 받아서 이제 현금이 얼마가 들어있는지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펴보세요. 그래서 이제 카메라에 카메라에 보여주시면 됩니다.
아!
고생하. 자, 인사해야 되거든요. 하나, 둘, 셋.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오른손으로 잡는 거야?
이거 아니라고?
어.
뭐야? 잠깐만. 몰카에 몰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몰카?
바디 신데렐라는 어디서 나온 거야?
몰카.
<laughs> 뭐야? 어디서 이거 턱은 뭐죠? 턱은 맞아요?
바디시네르.
이거 뭐야 이거?
그 그거
<laughs> 이거 이거 가짜야?
그거 제가 처음
나 오늘 뭐 배운 거야?
<laughs> 아, 오늘
바디시네르 이런 거 없어요.
바디 신데렐라가 어디서 나온 거야? 아, 그것도 가짜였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어 그거 하면 안 돼.
<laughs> 야, 진짜 장난 아닌데? 나 진짜인 줄 알았어.
자, 여러분들 몰래카메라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영상이 길어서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소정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까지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친구에게 거짓말을 몇 번 했는지, 어떤 내용을 거짓말했는지 댓글로 가장 먼저 달아주시는 분에게 당구 장갑과 몰리나리 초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댓글 달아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